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목자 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살아갈 수 있고 내일 새날을 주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모든 시간과 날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고백하오니 더욱 풍성한 감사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의 삶 곳곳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때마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그림자를 쫓아가는 저희의 인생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과 사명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송전교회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비전과 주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쓰임받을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가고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져가는 기쁨의 순간을 보게 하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간구합니다. 우리 송전교회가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다음 세대를 세우고 새교회 번식을 통한 사역 확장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오늘도 내일도 지어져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생기로 채워지는 세대가 되길 원합니다. 들숨과 날숨 때마다 하나님의 숨결로 채워지고 예수님의 그 발 앞에 앉아 은혜를 구하는 세대가 되게 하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목사님을 이 교회에 세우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 헌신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목사님께서 모든 사역을 감당하실 때에 성령의 능력과 지혜로 채워주시고 주님의 비전을 따라 교회를 이끌어 가실 때 모든 성도들이 그 비전을 함께 나누고 행복한 목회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찬양이 되고 간증이 되고 순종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